어라? 손님이 오신 것 같네요, 세이메이님.
어이, 백무상. 그 유명한 음양사 진짜 여기 있는 거 맞아?
그런 것 같구나.
조금은 자세를 낮추시지요, 흑무상. 이미 세이메이님의 저택에 들어와 있습니다.
역시 그 손님이라는 게 자네들이여. 저승에서 길잡이 역할을 하는 무상 형제가 아니오.
저는 염라 대왕님의 부하 판관입니다. 하찮은 관리에 불과하지요.
아니, 아니. 하찮은 관리가 아니라 <laughs> 염라 곁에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되게 대단해 보이는데.
명계라면 사람이 죽은 다음에 가는 곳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세이메이를 찾는다니 설마...
아닙니다. 저희가 데려가려는 사람은 지나치게 오래 살고 있는 노부인입니다.
지나치게?
진작에 죽었어야 하는 노파인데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아서 말이야.
소개 너무 이쁘게 나온다.
게다가 그 노파가 사는 곳엔 음기가 가득해. 악취가 날 지경이라고.
저희는 세이메이님에게 조사를 부탁드리러 왔습니다. 흑무상, 그 경박한 말투 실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laughs> 팩트.
헤, 넌 생전에도 그랬어. 태도는 딱딱하고 잔소리는 많고. 난 이렇게 말하는 게 편해. 누구한테 피해주는 것도 아니잖아.
얘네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다, 야.
나의 아우요?
<laughs> 너무 왔다 갔다 거려, 너희들 왜 이렇게 몸을 흔들어.
흑무상! 업무 중에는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몇 번을 말했습니까?
리듬 타냐, 둠칫둠칫.
아, 저기 집안 싸움은 다른 곳에서 하시는 게 어때요?
그러니까 나에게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서 왔다는 말이로군.
아, 그렇습니다. 부끄러운 꼴을 보이게 되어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요기에 관련된 일이라면 최고의 음양사인 세이메이님을 따라갈 뿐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최고의 음양사야?
그리고 전에도 이런 일 하면서 지냈다며? 전에 들은 적이 있거든.
그게 세이메이님은 예전의 기억을 잃어버리셨어요.
뭐 거절할 이유도 없지 않소. 도움을 청하는 자를 내버려둘 순 없는 법이오.
맞아. 그리고 나도 음기가 신경 쓰였거든.
그럼 출발하죠. 그 할머니가 사는 곳으로요.
재밌다. 스토리가. 지나치게 많이 산다고? 그 음기가 원인 같은데.
저 앞이 바로 그 노부인의 집입니다.
잘 사는데?
코아쿠도 벌벌 떨리네요. 엄청난 음기예요.
하지만 왠지 슬픈 느낌이 들어.
난 느껴지지 않은 것 같아.
분노와 슬픔이 뒤섞여 있어.
집 잘 살지 않아?
정체된 공기 탓인가. 우리를 환영하지 않는 녀석이 있는 것 같군.
재밌지.
어?
후.
이누가미,
나는 세이메이님의 식신이요. 그분을 지키는 것이 나의 사명이지. 세이메이님께 받은 은혜, 지금이야말로 갚으리라.
오. 다짜고짜 어이없게도 이렇게 황당하게 싸움을 시작하는 건가?
너희의 힘을 해방하라.
분명 나타난 곳은 여기보다 좀 트인 곳 같았는데.
급급 여율령.
<laughs> 준비. 자동이죠.
원주고지.
흩날려라. 눈과 얼음이야!
금방 없애겠네.
소나기.
속박술법.
그건 소나기가 아니야. <laughs>
여기 휘몰아.
물 뿌리기로 <laughs> 물 준 느낌인데 무슨 소나기야. <laughs>
각귀연년.
간단하죠. 자동해야겠다. <laughs> 내가 굳이 볼 필요 없겠다. 스킬 이런 거.
아야, 겨우 이겼네요.
이 근처의 요기는 사라진 것 같지만 저택에서 더 강한 요기가 나오고 있어.
그럼 여기서부터는 나와 흑무상, 백무상 셋이서 갔다 오도록 하지.
세이메이?
너희를 위험에 빠뜨리고 싶진 않아. 이누가미, 너는 여기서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카구라를 지켜주지 않겠나?
파수견이라 그거요? 아우!
<laughs> 뭐야.
그대의 명이라면 내 기꺼이 따르겠소.
그럼 당장 저택에 쳐들어갈까?
역시 충견.
세이메이님, 조심하십시오. 들어갑시다.
집 앞 조사. 뭐야, 이것도 코멘트 나오는 건가?
뭐야, 요괴는 뚝배기도 안 보이는데?
아, 왜 이럴 때마다 코멘트가 나와. 진짜 한대게.
싸울 일이 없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일 아닙니까?
이거 못 꺼요?
조심해. 이 근처에 살기가 강해졌다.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제가 바보였군요.
이건 뭐지? 손발에 감각이 없어.
힘을 빼앗는 결계인가? 술사여, 모습을 드러내라!
누구야? 술사가 노부부? <laughs>
아까 세이메이가 부채를 휘두를 때 집에 나타난 녀석은 누구지?
전에 말했던 노부인 같군요. 하지만 그 힘은 대체 뭐죠?
그건 사람도 요괴도 아니야. 반인 반요라고 할 수 있지.
노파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그 때문이로군.
이니여샤야?
추한 꼴이 되어서도 이 세상을 떠나지 못하는 가련한 영혼. 그런 자를 구하는 것 또한 우리의 역할이겠지요.
그러고 보니 너희가 정원에 왔을 때 흑무상이 생전이라고 말을 했지. 너희는 왜 저승사자가 된 거지?
아, 그건 말이지. 우리 일은 도움이 필요한 영혼을 구제하는 거야. 가끔은 원한에 사로잡힌 영혼에게 우리 힘을 빌려줘 복수를 돕기도 하지. 하지만 복수를 한 영혼은 벌을 받아 힘을 빌려준 녀석 대신 저승사자가 되는 거야.
그리고 힘을 빌려준 저승사자는 자신의 임무에서 해방되어 새롭게 태어날 수 있습니다. 혼자서 영원히 저승사자 일을 계속하는 고독의 굴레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너희는 둘이지 않나?
네, 저는 흑무상에게 저승사자 임무를 물려주고 그의 기억을 지운 후 환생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계약을 깨버리는 바람에 이례적인 2인조 저승사자가 됐다 이거야. 그냥 헤어지긴 너무 슬프잖아. 기껏 원수를 갚고 죽은 동생과 재회했는데.
저는 당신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진짜 형인지도 모르겠고요.
이 슬픈.
백무상 녀석이 신중파라서 말이야. 꼭 너를 데려오고 싶다고 했거든.
네 동생은 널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 슬프지 않나?
우린 생전에 부모에게 심하게 학대받았어. 동생은 죽은 뒤에 아버지에게 복수했어. 나도 똑같이 어머니에게 복수했지. 이렇게 서로 의존하며 살았기에 녀석이 죽었을 때 굉장히 슬펐다고.
날 내보내줘. 내보내줘.
이게 뭐야? 이게 뭔 소리야? 실루엣은 여자였는데. 뭐지?
뭐야 이거? 어디서 우는 소리 들리지 않았어?
저희 목소리를 듣고 도움을 청하는 것일까요?
함정일 것 같은데.
보이지 않는 상대라면 영혼의 눈으로 볼 수밖에.
간다! 두 명이서 오는데.
아까보다 우는 소리가 뚜렷해졌습니다. 세이메이님.
영혼의 눈을 사용해 인간 세계를 요괴의 세계로 바꾸었다.
귀신과 사악한 요괴가 사는 또 다른 세계인가? 과연. 처음에는 영 미심쩍었는데 너 솔직히 말하자면 정말 굉장한데?
이제 알았니?
어서 울음소리의 주인을 구해야 합니다.
너는 저승사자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같구나.
저의 일은 이 세상에 떠도는 영혼에게 바른 길을 찾아주는 것이지요. 도움이 필요한 영혼이 있다면 최대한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너의 형도 그렇게 생각하나?
글쎄요. 흑무상이 이 일을 얼마나 진지하게 생각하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싸움에는 일가견이 있지요. 당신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나왔다. 실루엣이 전혀 다른데? <laughs> 실루엣이랑 너무 다르잖아! <laughs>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계속 울고 있었던 건 바로 이 녀석들인가?
이런 하급 요괴들이 왜 이런 곳에 갇혀 있는 걸까요?
동자 요괴한테 붙잡혔어요.
동자?
동료들이 하나씩 끌려가선 아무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다음은 제 차례일지도 몰라요.
얼굴에 비해 되게 목소리가.
잡혀가서 다신 돌아오지 않는다고?
<laughs>
그렇다면
노부인이 이 요괴들을 잡아먹어 반인 반유의 몸이 되었다. 그런 것일까요? 게다가 이 사건에는 동자 요괴가 관련되어 있습니다.
어찌됐든 무고한 요괴를 해치다니 이대로 놔둘 순 없어.
우리가 사라졌어.
자, 이제 너희들은 자유다. 친구와 동자 요괴는 나에게 맡겨라. 너희는 이 틈에 달아나는 게 좋겠어.
와, 감사 인사도 없이 그냥 바로 튀는 거 봐라. 너무한데?
동자 요괴가 신경 쓰이긴 하지만 일단 그 노부인의 문제부터 해결해야겠다.
세이메이의 주술이 풀리다니! 누구냐?
나는 이 집의 행운을 가져오는 좌부동자다.
귀여워. 타마마 성우다, 타마마 성우.
어머닌 내가 지킬 거야. 저승사자 따윈 필요 없어. 당장 돌아가.
어머니?
이 모습은 역시 너였구나. 아까 그 녀석들을 붙잡은 범인이.
당신이 하급 요괴들의 요력을 이용해서 노부인의 목숨을 연장했다면 우리도 당신을 놓아줄 수 없습니다.
나는 반드시 지킬 거야. 무슨 일이 있어도 어머니를 지킬 거라고.
싸워야 되네.
자, 나와 함께 싸워다오.
나 힘낼 테니까. 헤이!
뭔가, 뭐지?
속박술법 금.
뭔가 좀 웅장한데? <laughs>
죽어보니 덧없이 흩어져라.
세 보이는데?
내가 맡아둘게. 헤이!
간다.
흩날려. 눈과 얼음이야.
응, 소용없어.
힘낼 테니까. 헤이!
각기연년.
어, 쓰러뜨린다.
내가 맡아둘게.
이겼다. 아, 별을 그리면서, 에, <laughs> 좀 센 놈이었는데 이거밖에 안 줘? <laughs> 물론 자동이라 별로 힘은 들이지 않았지만. 좌부동자.
다행히 요괴화가 풀린 것 같네요.
이 녀석 아직도 우리를 노려보고 있어. 또 싸우자는 건가?
당연하지. 너희에게 어머니를 넘겨줄 수는 없어. 너희는 몰라. 어머니가 나에게 어떤 사람인지.
응? 애들 아무렇지 않게 잡아먹은 사람이 뭐 되게, 어떤 사연이 있는 건가?
우리 어머니를 만나기 전에 인간들이 날 얼마나 괴롭혔는지 알아?
좌부동자. 아까 집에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했는데 그게 무슨 의미지?
말 그대로야. 사람들이 날 붙잡아도 가둬놔도 그리고 이용해도 나는 내가 있는 집에 행운을 가져다줘. 그게 나 좌부동자라는 존재지.
하지만 인간들은 나를 완전히 도구 취급했어. 행복을 추구하는 인간들에게 장난감 취급당하며 이 집 저 집을 전전하며 외롭게 지냈지.
응, 나 같으면 고맙게 생각하겠다.
그런 나를 구해준 사람이 바로 어머니야.
네가 지키는 노부인이 요괴인 너를 거두어 주었단 말인가?
어머니의 남편은 아주 잔인한 사람이었어. 그는 아이가 귀엽지 않다며 자기 아이를 높이 쳐들곤 방바닥에 패대기쳐 죽여버렸지.
헐, 헐, 헐.
그때 난 전에 살던 집을 도망쳐 나와 광장에서 노는 다른 아이들을 구경하고 있었어. 나도 같이 놀고 싶었지만 아이들은 나보고 괴물이라고 부르며 도망쳤어.
아니, 행운을 가져다 주는데 왜
울지 마라. 엄마가 여기 있단.
말 잘렸어요, 아주머니. <laughs> 아주머니 말 잘렸는데.
그 뒤로 난 어머니의 손에 이끌려 이곳에 왔지. 하지만 곧 어머니에게 그냥 잃어버린 아이를 대신할 사람이 필요했을 뿐이라는 걸 알게 됐어.
그렇게라도 하지 않았다면 아이를 잃은 슬픔을 견딜 수 없었겠지.
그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니었지만 처음에는 짜증이 났어. 그런데 내가 어머니의 남편에게 학대당하고 있을 때 어머니는 몸을 던져 날 지켜주셨어. 맛있는 게 생기면 꼭 나눠주셨고 항상 옆에 있어주셨어. 날 진짜 자기 아이처럼 귀여워해주셨어.
하지만 요괴와 인간의 수명은 다릅니다. 당신 어머니의 수명은 이제 다했습니다.
난 행운을 가져오는 존재인데 나에게 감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처음이었어. 아무리 자식 대신이라지만 날 사랑해준 사람은 어머니가 처음이었다고. 슬펐어. 행운을 가져오는 존재이면서 어머니 한 사람의 생명도 구할 수 없는 내 무능함이.
그래서 하급 요괴를 잡아들여 그 목숨으로 어머니의 수명을 연장했다는 건가?
그렇다면 당신은 노부인의 뜻과는 상관없이 독단적으로 일을 저질렀군요.
하지만 그 결과는 네가 아는 대로 네 어머니는 반인 반유의 괴물이 됐다.
아가야, 내 귀여운 아가.
어, 괴물이다, 진짜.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어머니, 왜 저에게...
치, 좌부동자마저 알아보지 못하는 건가?
위험하니 빨리 도와야 합니다. 세이메이님!
싸우자.